LOI라는 과정을 사장님 이번에 하셨었잖아요. LOI 통과도 하셨고. 이 LOI라는 말이 뭐냐면 이게 뉴스킨에서만 쓰는 단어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회사와 회사가 서로 인수합병을 할 때 쓰는 단어예요.
네.
A라고 하는 회사가 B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합병을 할 때 이 B라고 하는 회사가 충분히 인수합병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서로 보면서 같이 조건을 맺어서 계약을 맺을 때 이런 인수합병의 단어로 LOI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럼 이게 뉴스킨에서는 어떤 내용인 거냐면 A라고 나라고 하는 개인이 뉴스킨이라고 하는 이 다국적 글로벌 기업하고 인수합병을 하는 과정이 바로 LOI라는 거예요. 내가 충분히 이 뉴스킨 회사가 봤을 때 이 A라고 하는 사람이 뉴스킨 제품에 대한 지식이 충분히 있는가, 소비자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이 제대로 있는가, 뉴스킨이라고 하는 사업을 전달하는 능력이 있는가, 얼마나 건강한 대리점으로 뉴스킨 사업을 대변하는 하나의 1인 기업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체크를 어떻게 하느냐, 그게 바로 이제 LOI 과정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LOI라는 거는 그냥 뉴스킨이라고 하는 회사와 나라고 하는 개인이 1인 기업으로서 인수합병을 맺어서 파트너십을 맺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LOI 과정이 통과를 해야지만 A라고 하는 대리점으로 승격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소비자예요. LOI를 아무리 넣어도 그냥 LOI 과정 중에는 다 소비자예요. LOI 과정을 통과하는 사람만, 이러한 여러 가지 체크 사항이 다 통과됐다고 판단이 되는 사람만 대리점으로 인정이 되고요. 대리점이 돼야지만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 사업을 프랜차이즈 하실 수가 있고요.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음으로써 리드 보너스라고 하는 이 프랜차이즈 보상 6대까지 5%를 받을 수 있는 리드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대리점이 돼야지만 나로부터 발생된 모든 매출에 대한 빌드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비즈니스를 제대로 시작을 하려면 LOI 과정을 정말 열심히 내가 소비자도 열심히 만들고 사업도 전달하면서 제품 교육도 열심히 받으면서 건강한 대리점이 될 수 있는 그 교육 기간이 LOI 기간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킨 사업을 처음 딱 시작하면 일단 대리점을 무조건 목표점으로 두시는 게 맞죠.
이 LOI라는 기간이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LOI라는 기간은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었지만 A라고 하는 사람이 B한테 내가 이 뉴스킨 써보니까 너무 좋아 하고 B한테 전달하고 B도 C한테 전달했는데 C는 4명한테 전달했을 때 이때 A, B, C 중에 누가 가장 많은 수익을 받게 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A라고 생각을 하지만 뉴스킨 회사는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모두가 가장 열심히 한 사람이 가장 많은 돈을 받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장 열심히 전달한 C가 가장 많은 돈을 받는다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A, B, C 모두 다 소비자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는 내가 직접 전달한 1대 소비자가 일으키는 매출에 대한 6%, 평균 6%에 달하는 sharing 보너스만 딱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6%도 사실 엄청 큰 거거든요. 뭐 이마트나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막 0.001% 이렇게 엄청 조금 주잖아요, 보너스를. 아무리 많이 써도 10,000원 모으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심지어 그것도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포인트로 주는데 뉴스킨은 예를 들어 루미스파 아이오만 내가 한 사람에게 전달해도 바로 sharing 보너스가 5만 원이 내 통장에 들어오게 되고 TR90라고 하는 전국에서 1등을 한 이런 다이어트 제품을 내가 전달하게 되면 85,000원이라는 sharing 보너스를 바로 받게 되잖아요. 근데 소비자는 내가 딱 전달한 내 1대까지만 받는다는 거죠. A는 전달한 B에 대해서만, B는 전달한 C에 대해서만, C는 전달한 4명에 대해서 전부 sharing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자, 이때 A가 아, 내가 먼저 전달하지 않았으면 C도 이걸 전달받지 못했을 거고 그럼 예뻐지지도 않았을 거고 돈도 많이 안 벌었을 텐데 이거에 대한 내 권한을 뭔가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 A로부터 A가 전달한 사람이 몇 명이든 옆으로 몇 명이든 혹은 밑으로 몇 명까지 소개가 나든 이 사람들 중에 미국인이 있든 일본인이 있든 베트남 사람이 있든 뉴스킨이 오픈되어 있는 그 54개국 내에서 매출이 일어난다면 그 토탈 합이 예를 들어 A로부터 일으킨 모든 매출이 옆으로 무한, 밑으로 무한 이 모든 매출의 합이 한국 돈으로 한 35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의 매출이 꾸준히 난다면 A가 대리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본인으로부터 한 160만 원 정도의 매출이 뜨게 되면 이게 포인트로는 뉴스킨에서는 포인트로 계산을 하거든요. 이게 1000포인트예요.
뭐 예를 들어 TR90가 159만 원이죠.
네.
TR90 159만 원에 1000포인트거든요. 딱. 그럼 만약에 A 이하로 누군가 TR90 한 개를 딱 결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A로부터 매출이 1000포인트가 딱 난 거예요.
음.
그러면 이 1000포인트가 나는 순간 바로 LOI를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누구에게? 뉴스킨에게.
아, 1000포인트.
네. 1000포인트가 됐을 때 뉴스킨이라는 회사에게 뉴스킨 나 1000포인트 정도 매출 일으켰어.
음.
그러니까 내가 건강한 대리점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줘 라고 하면서 LOI 신청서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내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뉴스킨몰 어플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LOI 신청하는 메뉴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LOI를 신청을 하시게 되면 뉴스킨에서 아, A로부터 1000포인트 매출이 났네?
네.
그러면 LOI 시작점을 인정을 해줍니다. 자동으로 신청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기간 동안 당신이 얼마나 매출이 건강하게 잘 뜨는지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를 포인트를 경계선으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원래 기존의 저희의 LOI 방식은요. 이제 A라고 하는 사람이 본인 이하의 그룹에서 1000포인트가 만약에 지금이 12월 달이니까 12월 달에 1000포인트가 난 거예요. 그러면 이 12월 달 1000포인트가 나면서 바로 LOI를 신청을 하게 됐죠. 그러면 12월 달부터 이 A라고 하는 사람의 LOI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음,
이랬을 때 저희가 미니멈으로는 일주일, 맥시멈으로는 6개월 사이에 이 기간 안에 토탈 6,000포인트의 매출을 일으키면 대리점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단 조건이 1대 소비자 매출이 총 2,000포인트가 있어야 돼요. 이 6,000포인트 중에 2,000포인트는 내 1대 소비자에서 일으킨 매출이어야 돼요.
6천 중에서. 아, 음,
이 조건이 왜 있냐면 만약에 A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 매출도 일으키지 않고 아무한테도 전달 안 했는데 이 밑에 있는 C라고 하는 애가 막 열심히 전달해가지고 6,000포인트를 얘가 혼자 다 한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이 조건이 걸리지 않으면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대리점이 돼버려요.
음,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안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리점이 되면 안 되죠.
음. 이게 다른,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A라는 사람도 본인이 직접 전달한 1대에서 2000포인트가 나야 되고 만약에 이 사이에 있는 사람들도 대리점이 되고 싶으면 본인의 1대 소비자 매출의 2000포인트를 최소한 조건으로 맞춰야지만 대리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이해되세요?
네.
근데 이제 2000포인트에 대한 조건도 좀 다른 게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이 토탈 6000포인트를 만약에 12월 1주차에 다 했다. 내가 1주차에 뭐 소비자 매출 2000포인트 다 하고 토탈 6000포인트를 다 했다.
음,
그러면 12월 2주차부터 바로 대리점으로서 인정이 됩니다. 그러면 12월 2주차부터 마지막 남은 12월 남은 기간 동안 일으키는 모든 매출에 대한 빌드 보너스, 그리고 만약에 그 밑으로 대리점이 더 있었다면 리드 보너스를 다 챙겨드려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은 난 좀 느려요 하실 수도 있잖아요. 난 좀 느려서 아 그렇게 일주일 안에 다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 6개월까지 토탈 6,000포인트를 하시면 돼요.
음,
대신 단 매달 최소한 1,000포인트 이상은 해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 A라고 하는 사람이 12월에 1000포인트 하고 1월에도 1000포인트 하고 2월에도 1000포인트, 3월에도 1000포인트, 4월에도 1000포인트, 5월에도 1000포인트를 하게 되면 12월부터 5월까지 총 6개월 동안 6000포인트를 했고 그 사이 기간 동안 1대 소비자 매출 2000포인트가 만족이 됐다면 이 5월이 지난 6월부터 대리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음,
근데 저희가 주차 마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때도 5월 뭐 1주차나 2주차에 마감을 하시면 그 다음 주차부터 바로 대리점으로 인정이 돼요.
음,
그 조건은 이 조건에 맞는 6,000포인트를 달성을 하시면 바로 그 다음 주차부터 대리점으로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빠르게 뭐 일주일 안에 혹은 2주일 안에 끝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6개월이 걸려서 이 대리점을 달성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렇게 이 조건으로 6,000포인트로 대리점을 달성하고 또 6,000포인트로 4명의 대리점을 달성을 하면서 EBP를 달성을 했었거든요. 사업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어,
그러면 총 6,000, 6,000, 6,000, 6,000, 6,000을 했던 거예요.
음.
근데 올해랑 내년까지 연장이 된 시스템이 바로 뭐예요? BR2000이라는 LOI 시스템이에요.
아, 내년까지예요?
내년까지 연장됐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내년까지 연장된 그 1년 동안 비즈니스를 열심히 재밌게 하시면 6,000포인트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 2,000포인트로 대리점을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빨리 그리고 재밌게 사업을 잘 진행하실 수 있겠죠?
음, 음,
그래서 BR2000이라는 시스템은 뭐냐면 이 BR2000에서의 BR은 저희가 그 대리점을 영어로 brand representative라고 한다고 그때 설명드렸죠?
음,
그래서 이 BR을 따온 거예요. 대리점을 BR이라고 불러요, 저희가.
음,
그래서 대리점이 되는 그 LOI를 2000포인트만으로 진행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를 저희가 BR2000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BR2000은 뭐냐면 내가 무조건 그 달에 내가 뭐 12월 뭐 3주차에 했든 2주차에 LOI를 넣었든 4주차에 LOI를 넣었든 상관없어요.
음,
그냥 12월 달 동안에 토탈 1대 소비자 매출 2000포인트를 달성하시면 대리점이 돼요.
음, 음,
그 전에 6000포인트로 할 때도 어쨌든 1대 소비자 매출 합이 2000포인트가 됐어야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 4000포인트를 하지 않아도 그 달 안에 해내시면 바로 대리점으로 인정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그럼 저는 6000포인트로 저 대리점하고 4명의 대리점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럼 BR2000 같은 경우에는 10,000포인트만 있으면 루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2000으로 대리점하고 2000, 2000, 2000, 4명 하면 바로 EBP 되는 거예요.
음. 루비가 EBP예요?
그전에는 3만 포인트가 총 있어야 EBP를 달성할 수 있었다면 BR2000에는 1만 포인트만 있으면 그 달에도 바로 그 전에 소비자였어도 1만 포인트만 있으면 바로 EBP를 달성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BR2000이 있는 이 시간 동안에 이 LOI 조건을 활용해서 대리점을 진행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죠.
음,
그래서 이렇게 LOI를 달성을 해서 대리점이 되게 되면 저희가 그 flex block이라는 게 나와요. 왜냐면 내가 대리점이 됐어요. 만약에 LOI를 통과를 해서 그 다음 주차에 내가 대리점을 달성을 하게 되면 매달, 왜냐면 LOI라는 과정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뉴스킨이라고 하는 회사로부터 내가 얼마나 제품에 대한 지식이 있고 사업을 전달할 수 있고 이거에 대한 건강한 대리점이 되는지를 체크하는 시간이 LOI라고 했잖아요. 그런 LOI 기간을 통해서 내가 뉴스킨 회사의 모든 제품을 가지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기 때문에 건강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이런 대리점 권한을 계속해서 유지시켜 줄 수는 없어요.
음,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최소 조건을 매달 2000포인트 이상의 매출을 일으키는 것을 최소 조건으로 걸어 놓은 거예요.
음,
매달 최소한 2000포인트 이상의 매출을 일으키는 사람을 대리점으로서 자격을 그달 그달마다 유지시켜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근데 LOI를 지나고 나서 2000포인트를 넘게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2000포인트를 초반에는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음,
또 BR2000은 한 달 만에 되는 거기 때문에 준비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유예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예 기간, 뭐 유예 기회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500블럭을 달성할 때마다 이걸 블럭 개념으로 생각을 해요. 500, 500, 500, 500. 근데 내가 만약에 그 달에 이 4개의 블럭을 못하고 한 개의 블럭만 한 거예요.
네,
그럼 나머지 3개 블록이 없죠.
네,
처음 딱 첫 대리점을 달성을 하면 flex 블록을 6개를 줍니다. 이 flex 블록은 500만큼의 공간을 차지하는 블록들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12월에 LOI 과정 통과해서 지금 1월에 대리점이 된 거예요.
네,
1월에 대리점이 됐는데 내가 500만 한 거예요. 그럼 바로 대리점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첫 대리점을 통해서 받은 flex 블록 중에 3개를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 다음 달에도 2월에도 대리점으로서 자격이 유지가 되면서 내가 한 500만큼의 대리점 보너스는 받으시는 거예요.
음,
빌드 보너스. 그리고 내가 밑으로 프랜차이즈한 대리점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리드 보너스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음,
내가 첫 달에 열심히 500을 한 것처럼 2월에 이 사람들이 그대로 ARO로 500이 떴다고 가정을 하고 내가 열심히 해서 500블록을 하나 더 했어요. 2월에.
음,
열심히 소비자 구축을 한 거예요. 근데 여전히 나머지 두 블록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나머지 flex 블록 두 개를 갖다 쓰는 거예요.
음,
그럼 여전히 나는 내가 한 이 1000GB, 1000포인트 두 개의 블록에 대해서 빌드 보너스랑 리드 보너스를 그대로 받습니다.
음,
그리고 내가 3월이 됐어요. 3월이 돼서 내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이 500, 500에 더해서 500을 더했어요.
음,
그럼 여전히 하나가 남죠.
네,
그러면 내가 마지막 남은 flex 블록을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4월에는 건강하게 500, 500, 500, 2000 포인트를 하는 건강한 대리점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건강한 대리점이 못 됐다, 이때도 만약에 한 블럭이라도 부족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쓸 수 있는 flex 블록이 없기 때문에 5월 달에는 다시 소비자로 떨어집니다.
음,
그럼 소비자가 되면 어떻게 해요? 다시 LOI 넣으면 돼요.
음.
LOI는 무제한으로 계속 넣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flex 블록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음,
근데 만약에 이 해가 지났어요.
네,
다음 해가 됐어요. 2024년이 됐어요.
네,
그러면 해가 지날 때마다 flex 블록이 3개씩 나와요.
세 개.
그리고 만약에 내가 3개를 안 썼다. 그러면 다음에 또 3개가 나오잖아요.
네.
누적돼서 내가 계속 가지고 있어요.
음.
여기까지가 이제 LOI랑 대리점 유지에 대한 설명이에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최초에 여섯 개 받았잖아요. 최초에만 여섯 개예요?
최초에만 6개. 근데 만약에 내가 첫 번째 달에 한 개도 못했다.
그럼 만약에, 음, 음, 음,
500을 한 개도 못했다.
음,
그냥 뭐 한 300포인트 정도 한 거예요, 만약에.
네.
그러면 flex 블록을 하나도 못 쓰고 바로 강등돼요. 바로 소비자로. 그러니까 최소한 500블럭짜리 한 개 이상은 있어야 flex 블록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이런 경우에는 내가 flex 블록 하나도 안 쓴 상태로 소비자로 강등되는 거죠. 그럼 그랬다가 내가 LOI 다시 해서 내가 대리점 되면 이 6개는 그대로 다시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것도 그 뷰리나 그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뷰리한테 물어보거나 어카운트 매니저한테 내가 지금 flex 블록이 몇 개 있나요?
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최소한 500블럭 하나는 있어야 flex 블록 쓰실 수 있어요.
음, 소비자로 떨어졌는데 그 해에 다시 대리점이 돼요.
네.
그랬을 경우에는 이미 만약에 썼으면 그 해에는 더 안 생기는 거예요? 새로
그죠? 해가 바뀌어야 돼요.
해가 바뀌어도 세 개만 들어오는 거예요?
3개.
앞으로는?
맞아요.
아, 그거를 몰라가지고. <laughs>
또 궁금하신 거 LOI 기간에 대해서 없으세요?
네, 그거는, 네, 그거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하셨을 때, 소비자일 때 5%라고 했는데, 오늘은 6% 얘기했는데, 뭐가 다른 거예요?
네네. 네. 그게 원래는 저희가 기존에 사업할 때는 5%였어요.
아, 아,
근데 그게 이제 6%로 늘어났는데, 근데 그게 평균 값이에요.
음, 평균.
네, 그 어떤 제품은 뭐 10%를 주는 제품도 있고, 어떤 제품은 3%를 주는 제품도 있고.
그러니까 다양해요.
어, 어.
왜냐면 루미스파 아이오 같은 경우에는 거의 20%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20 얼마짜리 제품인데 5만 원 주잖아요.
아, 5만 원 주는 게, 그 언제까지예요, 루미는?
그럼 평생.
아, 계속 5만 원씩 줘요?
네. 그 루미스파 아이오가 정말 좋은 제품인 거예요. 소비자가 소비자에게 계속 전달하고 싶어지는.
어, 어, 어.
그리고 지금 이번 달에 디바이스 할인전에 부스트나 갈바닉 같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디바이스를 이런 할인 프로모션 기간에 많이 전달하시면 그걸 통해서 사용되는 젤이 꾸준히 재구매가 되기 때문에 이 LOI 기간 설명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뭐를 보셔야 되냐면 뭐가 핵심이냐면 결국에는 내가 소비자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LOI, ARO로 꾸준히 쓰는 소비자를 내가 구축을 해두면
음, 음, 네, 네, 음,
거기서 500블럭씩 하나씩 하나씩 더해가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500블럭도 어떤 개념으로 보시면 더 재밌냐면 이 사업이 나 500블럭하고 내가 전달한 사람도 500블럭 구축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나로부터는 매출이 총 얼마예요?
천, 네.
1000이죠. 그리고 내가 전달한 이 A라고 하는 사람도 B라고 하는 사람에게 전달해서 이 B도 딱 500만큼 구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로부터 매출 얼마예요?
대리점일 땐 1,500이 되는 거예요?
소비자든 대리점이든 나로부터 매출은 1,500이 뜨는 거죠.
음,
그러면 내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나 먼저 500포인트 하는 거예요.
네,
500포인트 정도 구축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 나 먹고 쓰는 거 하고 내 가족이나 내 친구 한두 명 정도만 소개해도 500블럭 정도는 되거든요.
네,
그럼 내가 500블럭 한 것처럼 누군가에게도 너도 500블럭 정도 해봐 이렇게 전달을 한 거예요.
음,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얘는 바로 LOI 넣을 수 있죠.
네,
왜냐면 나로부터 매출이 총 1000포인트가 났으니까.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이 또 다른 애한테 너도 500블럭 정도 해봐 이렇게 전달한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다른 C한테도 너도 500블럭 정도 해봐 이렇게 전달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으로부터 2000포인트 나죠.
네,
그러면 이 A라고 하는 뭐 B라고 하는 친구도 500블럭 정도 할 수 있는 사람, 500블럭 정도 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전달되고 또 500블럭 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전달되어 내려가면 모두가 그러니까 나 먹고 쓰고 내 주변 한두 명 정도만 brand changing이 들어가도 비즈니스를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이 확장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러다 보면 어떤 사람은요, 뭐 아는 사람이 많거나 제품에 대한 이해력이 높은 사람도 어떤 사람은 혼자 10,000포인트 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이번에 만지비 트립도 지금 벌써 막 5, 6명 달성하셨잖아요.
네,
만약에 내가 전달한 어떤 대리점이 10,000포인트를 하잖아요, 사장님.
네.
그러면 나한테 들어오는 소득이 거의 100만 원이 넘어요. 이 리드 보너스 5%.
음, 음,
이 사람이 일으키는 매출의 5%만 들어와도 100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웬만한 오피스텔보다 훨씬 좋은 거거든요.
음,
동탄이 3룸이 뭐 3천에 90만 원이래요.
음,
그럼 내가 10,000포인트 하는 사람 프랜차이즈 하면 내가 동탄에 3룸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음, 네.
괜찮죠? 그래서 내가 2000포인트를 내가 혼자 어떻게 다 하지가 아니라 일단 내가 500포인트를 건강하게 한번 해보자.
음,
나 brand changing 제대로 하고 나로부터 제품 쓰는 사람 한두 명 체인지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음,
나처럼 500포인트 할 수 있는 사람도 찾아보고. 더 좋은 거는 내가 결국에는 나로부터 5000포인트를 안정화가 시켜지면
음,
이제 내년 3월부터 3000포인트만 해도 100만 원이 들어오는 게 되잖아요.
네.
그럼 100만 원이면 되게 괜찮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5000포인트가 안정화되면 웬만한 중소기업 월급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나로부터 5000포인트 하고, 그리고 내가 전달한 친구들도 5000포인트 하고, 그들도 5000포인트 하고, 이런 식으로 확장되어 내려가면 이 뉴스킨 사업의 이런 2000포인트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500블럭을 구축하는 거에 대한 개념을 사장님이 머릿속에 딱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데몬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루미스파, 갈바니, 그다음에 수분 제품, 선크림, 샴푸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한 300에서 400포인트 정도. 이러한 묶음집을 제가 항상 이렇게 생각하고 다녔어요. 제가 좋아하는 혹은 180도, TR90 이런 식으로.
음,
그럼 바로 1000포인트 넘게 나잖아요.
네.
그러면 데몬하거나 내가 양자를 하거나 아니면 파마닉스 소비자나 다이어트 소비자를 만났을 때 항상 제가 생각하는 그 패키지 제품들을 그분들에게 전달을 하게 되면 저도 훨씬 제품으로 그분들이 원하는 성과나 그분들이 원하는 before after를 만들어 드릴 수 있고 또 저도 심플해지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이번 달에 이 300포인트를 몇 명에게 전달하면 10명 전달하면 3000포인트네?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아니면 기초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기초 제품들 해서 한 100포인트 정도 꾸러미를 만들면 이거 10명 전달하면 1000포인트네?
네.
아니면 이거 5명 전달하면 500포인트네? 이런 식으로 내가 머릿속으로 제품의 묶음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럼 내가 데몬을 몇 번을 하면 뭐 포인트가 나겠구나 이런 계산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LOI는 이제 여기까지 설명드리는 걸로.